좌표평면 위에 마름모 에이비씨디랑 점 P 이, 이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잘 나타나져 있고요. 점 P에서 마름모 위에 점 위에 한 점까지의 거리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시오. 네, 이 중에 최소값이 어떻게 될지 최대값이 어떻게 될지 직관적으로 보이면 좋겠지만 보이지 않는다면 점과 직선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봐줘야 합니다. 자, 어떤 식이냐면요. 같이 해볼게요. 지금 직선이 이렇게 잘려 있지만 네 개가 있는 셈이에요. 요 네 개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줘야 합니다. 첫 번째 직선부터 볼게요. 요 직선 요렇게 되겠고요. 그렇다면 요 직선에서 최소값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와야 되죠. 여러분들 최소값 항상 구하라고 했을 때 은근히 하는 착각이 여기 끝점, 끝점 이렇게 되지만 지금 딱 보이죠? 최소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어떤 점이라는 그 의미를 두지 말고 항상 거리를 생각할 땐 무조건 수직으로 내려줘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은 평행하겠네요. 그럼 똑같이 내려주면은 이렇게 내린 요 끝에 얘가 닿을지 안 닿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최대값도 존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음, 네. 이번엔 여기 직선 가보죠. 이렇게 생긴 직선에서 최소값을 구하려면 이런 식으로 내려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마름모를 한참 벗어났죠? 여기도 닿는지 안 닿는지 모르겠지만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조금 어렵겠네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최소값은 점 P에서 아까 전에 우리 눈으로 확인했죠? 여기 위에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다는 거. 즉 이, 이에서 직선 씨디까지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구해볼까요? 일단 직선 씨디의 방정식을 알아야겠네요. 직선 씨디라는 애는요, 이, 영과 영, 일을 지나는 애입니다. 그렇다면 방정식은 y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영, 일을 지나니까 더하기 일. 우리가 직선 구하는 형태로 바꿔주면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일은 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거리 구하면은 루트 오분의 절대값 사 더하기 이 빼기 일, 루트 오분의 오가 되니까 최소값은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대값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 위로 가는 거 맞아요. 근데 수직으로 그대로 내려온다면 그거는 A, B를 잇는 직선에서 최소를 구하는 게 돼버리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보이기 쉽게 조금 극단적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 수직이 이렇게 내려온다면 이렇게 피비 거리, 빗변이 되니까 수, 더 커지게 되는 거고요. 또는 피에이 길이, 얘도 마찬가지로 빗변이 되니까 커지게 되는 거겠죠? 근데 지금 그림이 정확히 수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위치할지 사이에 위치할지 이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피에이, 피비를 다 확인해서 그 중에 최대값을 골라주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자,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영이고요. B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일이죠. 자, 확인해 봅시다. 루트 십육 더하기 사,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가 되고요. 피비는 루트 사 더하기 구, 루트 십삼. 따라서 최대값은 이 루트 오. 아까 구했듯이 최소값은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